안녕하세요 여러분, basilcode TV입니다. 이번 강의 시리즈에서는 FileMaker 서버 설치부터 관리까지 모든 과정을 다룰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실습해 볼 수 있도록 구성을 할 계획이고요. 다음과 같이 단계별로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먼저 FileMaker 서버의 설치를 위해서 필요한 컴퓨터 요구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버가 원활하게 작동을 하려면 최소 사양하고 권장 사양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준비된 시스템이 적합한지 확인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기술 사양을 확인한 후에 두 번째로 설치를 해야 되겠죠. Windows 서버와 macOS의 FileMaker 서버를 직접 설치해 볼 계획입니다. 각각의 운영체제별로 설치 과정이 차이가 있는데요. 설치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점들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admin 콘솔의 초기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단계는 FileMaker Pro와 FileMaker Go를 사용을 해서 데스크탑, 모바일 기기에서 서버에 접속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는 과정을 직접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접속 방법 중에 하나죠. WebDirect를 통해서 웹브라우저에서 서버에 접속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설치가 끝나고 다양한 환경에서 접속을 확인을 했다면 다음은 개발이 완료된 Database 파일이나 개발 중에 협업이 필요한 Database 파일을 서버에 직접 업로드를 하고 admin 콘솔을 통해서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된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배포하는지 함께 확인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FileMaker 서버를 중지하고 다시 실행하는 방법, 서버를 안전하게 중지하고 시작하는 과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FileMaker 서버 설치부터 관리까지 모든 과정을 다룰 예정입니다. 다음 강의 잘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